An iPod, a phone.
Space Happy Center. 굉장히 좀 느낌이 오신 것 같은데 행복센터.
Are you getting it?
일반적인 GPL 채권 투자할 때 가장 아쉬운 게 세금이에요. 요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요거를 절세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중에 하나가 벤처 투자가 있었고요. 두 번째 방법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대부분 법인을 설립을 하시는 겁니다. 법인 설립을 하시게 되면 275를 내던 게 11로 바뀝니다. 과표 2억 이하는 11% 법인세를 내게 되죠. 물론 법인에서 개인으로 갖고 올 때 개인 소득세를 내요. 근데 하지만 대부분 공제하고 뭐하면 거의 소득세가 없을 수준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법인을 설립하면 야, 씨, 건강보험도 지역가입자 이거 진짜 골이 지긋지긋했었는데 직장가입자가 되네. 아까 초반에 저희 오늘 행사 오프닝 시작할 때 1월 달에 했었던 행사 요약본을 틀어드렸었는데 거기에서 실제 저희와 함께 대부법인을 하고 계신 고객분 사례 나왔었는데 여러분 혹시 기억나십니까?
네.
기억나시죠? 그분이 본인 입으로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해도 괜찮겠죠? 학교 선생님 하시다가 이제 지역가입자, 직장가입자였죠. 퇴직을 하셨어요. 근데 매달 건보료가 30만 원이 넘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충격을 받은 거예요. 내가 뭐 잘못한 게 있나? 왜 30만 원씩 나와? 구조를 아예 모르셨던 거예요, 그분은. 그냥 원래 건보료는 그냥 십몇만 원 나오는지 아셨나 봐요. 퇴직하는 순간 이제 30만 원 나오니까 깜짝 놀랬죠. 그래서 저희랑 상담하고 막 이렇게 해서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지금 23,000원 내고 계시거든요. 건강보험료를. 그것만 해도 엄청나게 이득이 되는 거죠. 그래서 법인 설립하게 되면 사실상 세금도 줄어들게 되고요. 건강보험료도 직장가입자가 됨으로 인해서 사실상 거의 안 내게 되는 수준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제가 좋아하는 건데 나만의 공간 확보가 돼요. 인간이 행복하려는 조건이 세 가지가 있다고 서울대학교의 최인철 교수님이 얘기하는 걸 들은 적이 있었는데 공간이 세 군데의 공간이 필요한 첫 번째가 일터, 돈 벌 곳. 두 번째, 아까 그 1,000억짜리 건물이 있지만 계속 건물에 가신다면서 일터가 필요한 거예요. 돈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터가 필요하고 두 번째는 뭐가 필요할까요? 두 번째 공간. 그쵸, 집이죠. 정말 안락하게 내 몸과 정신을 쉴 수 있는 나만의 거주 공간 필요하고 세 번째가 뭘까요?
혼자만의 공간.
아지트.
아무도 모르는데 거기 가서 내가 혼자 편하게 쉴 수 있고 책도 보고 영화도 보고 가끔 혼자 그냥 술도 한잔하고 친구 불러서 고스톱도 치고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게 있으면 너무 좋거든요. 근데 대부법인을 준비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사무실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의도하지 않았어도 나만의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저도 제 집 근처에 제 대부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사무실 해놓으면 너무 좋아요. 저는 실내 캠핑장으로 만들어 놨는데 친구들 올 때마다 가서 라면 끓여 먹어요. 너무 재밌고 좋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좋은데 또 안 좋은 게 또 이거예요. 왜? 나만의 공간이 공짜예요? 돈 들어가죠. 무슨 돈 들어가요? 월세. 네. 나만의 공간을 내 집에 있는 방 한 칸으로 해결할 수 있으면 좋은데 대부법인은 이게 상업용 건물이어야 되는 게 단점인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돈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단점이죠. 그래서 저희 행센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사내 직원 8명과 외부 파트너 7분이 계시는데 주구장창 저희가 하는 얘기가 뭐냐면 우리가 고객에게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물론 그러면서 우리도 윈윈할 수 있는 방법이어야 하고 그거를 매주 매주 회의를 하고 아이디어 회의를 하거든요. 이것도 저희한테는 고객분들이 이것 때문에 대부법인 하는 걸 꺼려? 이것 때문에 꺼린다고? 그럼 이건 해결해야 될 문제예요, 아니에요? 해결해야 될 문제인 거예요. 누구한테? 여러분도 그렇지만 저희한테도 이건 해결해야 될 큰 문제인 거예요. 계속 고민하다 보니까 아, 방법은 좀 나온 것 같아요. 월세가 어떻게 안 들어가냐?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 내 상가를 활용한다. 내 상가가 있는데 놀고 있다. 내 상가에 내가 내 대부법인을 넣는 거죠. 근데 이런 분들 사실 얼마 안 되잖아요. 두 번째는 뭐냐면 남이 쓰고 있는 사무실에 무상전대차 계약을 할 수 있거든요. 할 수 있죠, 법무사님. 무상으로도 가능하죠? 네. 전대차 계약이 모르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에
뒤에 건.
비밀번호 보였나요? 방이 하나 있잖아요. 이거 제가 쓰는 방일까요? 안 쓰는 방일까요? 안 씁니다. 이 공간에 책상이 하나가 있고요. 컴퓨터가 하나가 들어가고 의자가 하나가 들어가요. 저거 사무실로 될까요? 안 될까요? 되는 거죠. 그럼 제가 저걸 안 쓰니까 만약에 센터장님께서 나 우보물지에 가입할래 하시는 거예요. 대부법인으로. 그럼 저거를 제가 무상으로 빌려드릴 수 있겠죠. 이게 바로 무상전대차 계약이에요. 누군가 나한테 공짜로 사무실을 빌려주면 그냥 나는 월세가 안 들어가는 사람 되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은 이것도 안 되는 경우가 많고 이런 것도 여유가 이렇게 상황이 안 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럴 때 사무실 얻는 꿀팁 중에 하나가 업무용 공간에 독립된 공간에 시건장치가 돼 있는 사무실을 얻는 건데 그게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공유 오피스입니다. 옛날 말로는 소호 사무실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이미 아는 사람들은 다 활용하고 있어요. 이거 공유 오피스들이 자기네를 광고하기 위한 블로그의 한 부분을 캡처해온 건데 대부 사업자 등록, 여기도 한피스라는 공유 오피스인가 봐요. 대부업을 등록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광고를 하고 있어. 이들은 아는 거죠. 이런 한 칸이 있으면은 대부업 등록할 수 있는 건 알고 있는 거고 저걸 빌려주고 뭘 받아요? 돈을 받는 거예요. 그 금액이 보통 18만 원에서 20만 원부터 시작이 됩니다. <clears throat> 물론 이제 강남권은 한 50만 원, 60만 원 하겠죠. 그 대부업 등록할 때는 공유 오피스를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시는 거예요. 저희도 대부법인이 여러 개 있는데 반포동의 공유 오피스에 저희 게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거기는 한 개당 20만 원, 20만 원. 두 개가 들어가 40만 원씩 나가고 있죠. 하지만 거기 한 번도 가지 않습니다. 왜? 우리는 오피스가 필요한 게 아니고 대부업 등록을 하려면 임대차 계약서가 필요한 거예요. 전대차 계약서든 임대차 계약서든 서류상에 뭔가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희도 20만 원씩 내고 두 개를 20만 원, 20만 원 활용을 하고 있는 거죠. 공유 오피스에. 제가 괜찮은 공유 오피스 한 개 진짜 추천드릴게요. 이거 어디서도 얘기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요거는 메모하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여긴 대부업 전문 공유 오피스고요. 보통 대부업 등록하시는 분들이 제일 꺼려하시는 게 뭐냐면 인식이에요. 인식. 내가 대부업을 한다는 걸 그래 필요상으로는 알겠어. 근데 내가 내 입으로 나 대부업 해. 이 얘기하는 게 조금 그래 이해가 돼요. 근데 이 공유 오피스는요 대부업 전문 공유 오피스예요. 그래서 저 왔습니다. 아, 대부업 하실 건가요? 바로 이렇게 일사천리로 일이 진행이 됩니다. 그 공유 오피스 이름이 뭐냐면 스페이스 Happy 센터. 스페이스 Happy 센터. 행복 센터. 스페이스 Happy 센터. 뭔가 좀 느낌이 오시나요, 이제?
An iPod, a phone. Are you getting it?
스페이스 Happy 센터. 스페이스 Happy 센터. 행복 센터. 스페이스 Happy 센터. 뭔가 좀 느낌이 오시나요, 이제? 이거 조금 쉽게 해볼게요. 스페이스 행센. 스페이스, 저 행센 글자가 뭔가 좀 많이 낯익지 않으세요? 여러분들이 계시는 공간이 행복재무상담센터가 아닙니다. 여기는 스페이스 행센으로 사업자 등록이 된 곳이에요.
여기는 이제 저희가 실제 쓰려고, 제가 아까 반포에 공유 오피스 2개 쓰고 있다 말씀드렸죠. 20만 원씩. 저도 그게 아까웠을까요? 안 아까웠을까요? 아깝죠. 저희 역삼동 사무실 있었던 거 아시죠? 거기도 월세가 너무 다 나가고 반포동에 있으니까 우편물이 다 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직원이 글로 가, 양재에도 있거든요. 17만 원짜리. 거기도 가고. 이게 일인 거예요. 야, 하나를 합쳐. 그래서 자, 여기 대부 1, 여기 대부, 대부업 사무실이에요 지금. 여기 대부 3, 여기 대부 4, 이런 식으로 여기는 대부업 전문 공유 오피스에 행복재무상담센터가 끼어있는 <laughs> 서류상으로는 그렇게 돼 있는 거죠. 이거 문제되는 거 아무것도 없는 거 맞죠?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요것도 제가 최근에 사무실을 하나 계약을 했어요. 임차 계약을 한 겁니다. 근데 조금해 보이지만 전용으로 70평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계신 요 사무실의 전용을 외고 55평인가 60평인가 그렇거든요. 더 큰 게 이거 임차를 한 거예요. 제가 3월 말에 임차 계약을 완료를 했고요. 요게 이제 인테리어가 시작이 됐어요. 어떻게 인테리어가 시작이 됐냐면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대부법인 전용 공유 오피스 스페이스 행센은 우리는 무조건 1인실만 만들어요. 뭐 3명실, 4인실, 6인실. 예전에 위워크에 계셨었죠. 거기는 막 40인실 있잖아요. 저 그런 관심이 없어요. 그냥 다 1인실이에요. 대부업 1, 대부업 2, 대부업 3, 4, 5, 6, 대부업 37. 요거는 이제 제가 쓸 방 사무실. 누군가는 우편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우편물 받을 사람 여러분이 가실 수 없잖아요. 제가 월수금 우편물 받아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4월달에 아마 끝날 겁니다. 이것도. 4월달에 벤처가 마련이 될 거고요. 스페이스 행센이 끝날 거예요. 아무튼 그래서 대부법인을 하는 게 좋은 건 알지만 사무실이 고민인 분들이 계시더라. 행센은 그걸 해결하는 게 우리의 일이다 라고 해서 해결을 했습니다. 행센이 해드립니다. 뭘 해드리냐? 무상 전대차 계약. 행센 고객이시면 사무실 고민이 없어야 하는 게 옳다. 맞습니까? 저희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아시죠 누군지? 인피니티 워 마블에서 타노스라는 악마잖아요. 이 친구가 원래 센 친구예요. 원래 헐크도 이겨. 원래 아이언맨도 이기고요. 캡틴 아메리카도 원래 얘한테 안 돼요. 원래 센 애예요. 근데 이 친구가 욕심이 많아서 인피니티 스톤이라는 걸 하나하나 모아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손가락만 탁 하니까 다 이기는 거예요. 아무도 건드릴 수가 없는 거죠. GPL은 원래 좋은 거거든요. 매달 따박따박 이자가 밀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원래 좋은 거예요. 근데 그 GPL도 그냥 하는 게 아니고 타노스가 인피니티 스톤을 모았듯이 우리도 모을 수 있으면 좋잖아요. 이 GPL은 강력한 무기에 하나 하나 덧대질수록 더 강력해지겠죠. 누군가는 이거를 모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걸 죄송한 말씀이지만 비전문가가 모으기에는 불가능하죠. 어려운 일입니다. 근데 다행히도 이걸 모아나가는 거를 직업으로 하는 회사가 있대요. 그 회사가 어디냐면 여러분들이 함께하고 있는 행센입니다. 이거는 오영일이 잘나서 하는 게 아니고요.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홍민선 센터장님, 김희엽 법무사님, 유충래 변호사님, 또 강수현 세무사, 이세현 대표님, 많은 전문가 라인들이 연대하다 보니까 아이디어가 창의적으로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야, 대부라고 벤처 왜 못해? 야, 대부법인 사무실 제공 왜 못해? 얼마든지 할 수 있고 그런 거 관련해가지고 세금 절약할 수 있는 거 고객분들도 좋지만 저희도 세금 절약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윈윈인 거예요. 그런 걸 하는 게 그냥 저희가 한 일이기 때문에 되게 뭔가 이쁨 받으려고 자랑하는 것처럼 저 이런 거 준비해서라고 얘기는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그냥 저희는 저희의 할 일을 하고 있다는 걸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희가 행복재무상담센터잖아요. 돈도 돈도 중요하지만 제일 좋은 게 돈 많고 불행한 사람 되는 게 좋아요? 아니면 돈은 좀 없어도 행복 가득한 그런 게 좋으세요, 여러분은?
부자요.
참 왔다 갔다 할 때가 많아요. 어떨 때는 돈 많은 불행한 사람이 좋고 <laughs> 어떨 때는 돈은 좀 없어도 알콩달콩 이게 좋고 계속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근데 카톨릭 대학교의 장성숙 교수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대요. 애나 어른이나 의지할 곳이 필요하다. 그래야 사람이 산다. 공감이 좀 되시나요?
네.
근데 저는 재테크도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저는 여러분들보다 사회적으로 후배이고요. 그렇게 오래 일을 하지도 않았고 올해 이제 딱 17년 차 사회생활을 하고 있는 이제 약간은 초보티를 좀 벗은 그런 사람인데 저는 돈 관리하는 거 맨날 돈, 돈, 돈 하고 17년을 살아온 사람이잖아요. 근데 여태까지 돈 관리하면서 정말 마음 편하게 돈 관리하시는 분을 그렇게 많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이러면 이래서 고민, 저러면 저래서 고민, 늘 고민이 있는데 우리의 돈 관리 한 귀퉁이 정도는 그래도 큰 스트레스 받지 않으면서 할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면 좋지 않을까. 나 같아도 항상 뭔가 우리가 어디 아플 때 찾아가는 병원이 있고 그 병원 참 잘해. 그리고 음식을 먹을 때도 아, 그 집은 무조건 가면 맛있어. 나한테 만족을 주는 그런 곳들이 있잖아요. 손님 오면 무조건 데리고 가는 그런 곳들.
재테크에도 그런 곳이, 그런 맛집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게 행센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 선택받고 그로 인해서 저도 부자가 되고 저희 직원도 부자가 되고 다 같이 모두가 윈윈할 수 있는 그런 회사를 만들고 지켜나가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소리가 엄청 큰데 여러분 정말 행복센터가 맞지 않습니까? 얼굴에 지금 행복이 피어나셨어요. 아까 초반에는 아버님들 조금 긴장한 건지 노려보는 건지 이러셨거든요. 그런데 지금 얼굴에 행복이 가득하세요. 사실 이제 배도 좀 부른 시간도 됐기도 하고 강의를 듣다 보니까 뭔가 걱정이 사라진 것 같은 정말 말 그대로 행복센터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어머님은 오늘 그 차에 인형 있잖아요. 그래서 고개 끄덕끄덕하는 그 인형처럼 지금 뒤에서 보니까 한 시간 내내 고개 끄덕끄덕 하시더라고요. 몸이 사람이 거짓말하지 않는 게 호감이 있는 사람 쪽으로 이렇게 돌게 돼 있는데 센터장님 쪽으로 몸이 돌았어. 돌아서 계속 끄덕끄덕 하시는데 제가 그걸 뒤에서 보니까 얼마나 제가 마음이 좋았습니다. 저도 행센과 지난 시간부터 이제 MC로서 같이 하고 있지만 GPL 채권 저걸 언제 하지 노려보고 있거든요. 아직은 돈이 없는 영끌족이라 좀 노려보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오늘 이 시간이 진짜 가시는 발걸음도 아, 오늘 정말 유익했다. 아, 뭔가 내가 뭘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긍정적인 마음과 또 이렇게 해야지 라는 마음이 생기셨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이렇게 지난번보다 또 더 추가된 내용, 여러분들을 어떻게 보면 배려한 또 여러분들과 함께 공생하고자 하는 사무실 마련 등 정말 더 많은 내용들도 추가가 됐더라고요. 다음 달에도 세미나가 준비가 되어 있죠. 되어 있다고 하니까 다음 달도 매달 저희가 행복해지는 그 길을 찾아가는 재테크가 포함되어 있지만 그런 그 세미나로 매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 여러분과 함께해서 좋았고요. 다음 달에도 제가 얼굴 지켜봤던 얼굴들 꼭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부터는 미니 상담 시간이 있으니까 유튜브에서 궁금했던 점들, 막 좀 말하기 어려웠던 점들 몰래 몰래 즉석으로 물어보실 수 있는 시간이에요. 지금부터 미니 상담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